꽃다발, 축하의 꽃다발은 김대웅 청년 수석부위원장께서 축하드립니다. 예, 꽃다발을 제가 받았네요. 네. 네, 지금부터 서왕진 신임 광주시당위원장의 수락연설을 듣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서왕진입니다. 오늘 처음 제가 살찐 암탉이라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과 웃는 하얀 이빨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광주시당대회를 준비하는 전 시당 대회 의장님 또 선거관리위원장님 두 분 다 너무 귀여우시고 너무 명연설을 하셔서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준비한 수락연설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당원 여러분께서 오늘 제게 조국혁신당의 중심, 광주시당의 위원장이라는 막중한 임무를 맡기셨습니다. 무한한 영광이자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특별히 광주시당을 창당하고 또 이끌어주셨던 초대위원장님이신 은우근 고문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조국 당대표를 비롯해서 서울에서 멀리 날아오신 조국혁신당 동지 여러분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자리를 떠났습니다마는 되게 저보다 젊어 보이지만 제 친구인 정진웅 민주당 의원, 그리고 또 오늘 자리 함께해 주신 지역 시민사회 동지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진심을 다하겠습니다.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총선에서는 광주에서 시작된 불꽃이 전국의 들불처럼 번져서 조국혁신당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이제 조국혁신당 광주시당이 당원들의 열망이 활활 타오르도록 바람을 일으키는 풀무가 되어 조국혁신당의 심장이 되겠습니다. 광주 당원들께서 바라는 건 정권 교체와 정치혁신입니다. 당원들께서 바라는 그 뜻 받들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호는 침몰 직전의 위기로 향하고 있습니다. 마치 일제 국권 침탈, 한국 전쟁 전 좌우대리, 그리고 1997년 외환위기가 한꺼번에 몰려오는 듯한 그런 불안감이 엄습합니다.
엉터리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위기의 나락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는 윤석열과 김건희의 강을 두려움 없이 건너야 할 때입니다. 조국혁신당이 탄핵과 퇴진을 향해 나아가는 쇄빙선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광주시당이 그 맨 앞에 서겠습니다. 지난 7월 20일 조국혁신당은 전당대회를 통해 본격적인 대중정당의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조국혁신당은 국민들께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조기 종식과 그 이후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기 위한 네 가지 약속을 드렸습니다. 첫째, 국민의 다양한 의사가 정치에 제대로 반영되는 정치혁신입니다. 둘째, 고인물이 되어 썩어가고 있는 지역 정치의 혁신입니다. 셋째, 새로운 대한민국에 걸맞는 국가의 운영 원리와 국민의 권리 의무를 담아내는 개헌 추진입니다. 넷째, 다시 태어나고 싶은 나라 대한민국을 위한 사회권 선진국, 민생 선진국의 실현입니다. 조국혁신당 광주시당은 광주의 절실한 지역 정치 혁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영남이든 호남이든 특정 정당이 독식하는 정치는 발전이 없고 퇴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행정권력과 의회 권력 간 건강한 감시와 견제가 이루어지지 못하면 지역 행정은 퇴보합니다. 좋은 후보와 좋은 정책으로 경쟁하지 않고 줄서기나 돈선거, 동원선거에 좌우되는 지역정치는 부패합니다. 지역행정이 퇴보하고 지역정치가 부패하면 지역사회도 병들어갑니다. 지역시민은 정치 무관심층으로 떨어져 갑니다. 광주시당은 광주와 호남 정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정치의 고인물이 다시 흐르게 하겠습니다. 조국 혁신당발 지역정치 혁신이 광주와 호남을 넘어 영남과 전국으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이 한국 정당사에 파란을 일으켰듯이 광주시당은 광주 정치의 새로운 모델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심장, 바로 이 광주에서 범진보 진영이 단단히 뿌리내리고 중심을 잡아야 그 동력으로 다음 대선 때 야권이 확실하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광주의 혁신으로 대선 승리의 토대를 다지겠습니다.
며칠 전 장성에서 폭염 속에 에어컨을 설치하다 쓰러진 20대 청년의 장례식장에 다녀왔습니다. 어떠한 매뉴얼도 기본 수칙도 없이 방치된 그의 죽음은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될 죽음이었습니다. 이 사회적 슬픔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게 사회권 선진국 대한민국을 위한 제7공화국 건설에 힘쓰겠습니다. 조국 혁신당이 꿈꾸는 대한민국은 국가가 우선이 아니라 국민이 먼저인 나라, 다시 태어나고 싶은 나라 대한민국입니다. 광주시당 역시 이 역사적인 소명을 실현하는 길의 맨 앞에 서 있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조국혁신당 광주시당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당원동지 여러분께서 저와 함께 조국혁신당을 혁신하는 광주시당이 될 수 있도록 질문하고 행동하고 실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당의 유능한 인재들과 함께 당원 주도, 당원 참여의 혁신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과 광주 시민 여러분의 지혜와 기대, 희망을 하나로 모아 광주시당과 조국혁신당의 힘찬 내일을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